동녘 글밭 삼월 오일 금요일 윤석열의 남는 장사. 이르면 오늘 윤석열이 사표를 낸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동안 바람을 몰고 다닌 윤석열이라 많은 님들의 관심을 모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 많은 님들 중에는 수구 꼴통들이 어느 정도 차지할 듯 싶네요. 그리고 그 나머지는 윤석열을 꼴같지 않게 바라다 본 님들이 대부분일 테지요. 이쪽이든 저쪽이든 윤석열에게 향하는 관심은 그의 욕심에 얹혀져 있는 형국입니다. 그러니까 장사로 치면 남는 장사라는 말씀이지요. 이러한 현상은 장, 정치꾼들에게 있어 더욱 남는 장사로 보여집니다. 정치에 있어 중요한 척도의 하나는 이름이 널리 알려진 상태를 가늠하는 지명도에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인기를 가늠하는 대중성에 있지요. 여기에 그 사람의 능력이 더하여져 인물론으로 평가되기에 이릅니다. 여기까지가 어제 일군 동녘글밭의 앞머리입니다. 마무리 짓지 못한 글밭은 그냥 남겨둔 채 오늘의 생각으로 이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예상대로 윤석열은 사의 표명을 했습니다. 우리말로 쉽게 풀면 사퇴의 뜻을 밝힌 것이지요. 왜 윤석열은 다섯 달 정도 남겨둔 이때에 총장직을 그만두는 것일까요? 아홉 번 끝에 겨우 합격하여 검사의 길을 걸어온 우직함에서 그 까닭을 찾아볼 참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이리저리 살펴보아도 남는 장사로 여기는 윤석열의 판단입니다. 그 판단은 다음과 같이 아주 특별한 혜택을 누리는 데서 싹이 튼 것으로 여겨집니다. 첫째로, 무소불위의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검찰총장이라는 자리가 주는 특혜입니다. 둘째로, 이런 검찰에 빌붙어 단물만 빨고 있는 기레기들을 거느리고 있는 특혜입니다. 셋째로, 약점을 지니고 있는 판사를 포함한 수구 꼴통들을 마음대로 주무르는 특혜입니다. 여기에 어쩌면 제의 창고로 여기는 여시재의 중심 인물이 몰래 지원하는지도 모르지요. 여러 전문가들이 모여 연구하고 개발하여 성과를 제공하는 그 조직이 뒷배일지도요. 자신들의 이익을 보다 확실하게 챙기기 위하여 서로 끈끈하게 맺어진 악의 고리일지도요. 마침 대선에 나가면 자신은 물론 처와 장모의 의혹 수사도 일단 중지가 될 테니까요. 더욱이 최강욱의 이른바 윤석열 출마 금지법으로 알려진 그 법도 피할 수 있을 테니까요.
가만히 있어도 이런저런 특혜가 주어지고 엄청난 지원을 받고 있으니 힘이 날 수밖에요. 그야말로 아홉 번의 윤석열에게는 남는 장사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에 안타까움과 분노가 있습니다. 여기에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촛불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여기에 죄 없는 사람을 감옥에 가둔 그 감옥이 기다리고 있을 것으로 여겨지네요. 따라서 윤석열의 남는 장사는 사실은 밑지는 장사이지요. 이참에 역사에 또렷이 기록될 진정 남는 장사에 목숨을 걸어보고픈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정말 고마워요.